아직은 아이고 아이고 육 개월 맞아요?
네.
<laughs> 어 어린데 슬개골탈구 약간 있긴 있으니까.
음, 음, 음.
근데 슬개골탈구라고 하는 게 어 괜찮아 우리 나나.
음,
슬개골이 여기 있는데 이게
네네.
음,
안쪽으로 빠지는 질환이 있거든요. 여기 있는 슬개골이
음,
네.
지금도 뚝 하고 빠지긴 빠졌거든요.
음, 그래요?
아, 빠져요?
가끔 가끔 툭 소리가 났긴 났을 것 같은데.
음, 음, 음,
근데 여튼 이게 이렇게 빠지긴 빠지는데 그러면 지금 육 개월이기 때문에 오히려 재활이 더 도움이 될 수가 있거든요.
음, 네네.
슬개골이 안쪽으로 빠져요.
음, 안쪽으로요?
어,
여기서는 이쪽으로 빠지고
음,
네.
다 이쪽으로 빠지는
음,
아, 어,
거예요.
음, 네네.
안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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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손으로 안에서 바깥쪽으로 근육을 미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슬개골은 결과니까 그냥 어, 이 근육이 안쪽으로 틀어진 결과 슬개골은 따라오는 거니까 원래 슬개골의 목적이 이 근육이 무릎을 잘 피도록 마찰 없게 만들어준 그냥 작은 종자골일 뿐이에요.
음, 음, 음,
음,
음,
여기 해보세요. 손으로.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이 근육을 바깥쪽으로 약간 미는 느낌으로.
어, 아, 미는, 음, 이렇게.
그럼 극단적으로 얘기를 해서 이 행동이 도움이 하나도 안 된다.
음, 음, 아, 그렇게.
So what? 그죠? 그렇게 해서 얘가 더 안 좋아질 건 없잖아요. 한번 만져보세요. 그러니까 이거를 대퇴사두근이라고 하고 슬개골탈구는 대퇴사두근 정렬이 틀어진 결과니까 안쪽, 정면, 바깥쪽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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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안쪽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음, 어,
그러니까 이 가운데도 대퇴직근, 여기는 대, 뭐 외측, 그 다음에 여기는 내측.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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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러면 내측 광근을 약간 바깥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민다는 느낌. 근데 어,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걸 하다가 잘못될 것 같은 왠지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네.
음,
네.
근데 그렇게 되지 않는다니까. 그러니까 지금 여기 뼈 위를 이렇게 긁듯이 넘기고 있잖아요.
아, 네네. 어,
그럼 이거를 삼십 초 최대.
어, 삼십 초.
그러니까 저, 정해진 규칙은 있어요. 삼십 초 이내로 바깥쪽으로 자꾸 미는 거예요, 이렇게.
어, 아, 아,
왜냐면 이 근육을, 근육을 바깥쪽으로 밀면
음,
이 슬개골은 따라서 바깥쪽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슬, 근육이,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되게 잘못 알려진 게 이게 지금 이렇게 슬개골이 빠지니까 이게 자꾸 슬개골을 늘려고 하지 말고 위에 있는 근육이 문제예요, 근육.
아, 음,
그래서 여기서 슬개골이, 어, 어.
아, 근육을, 아, 무슨
그러니까 근육을
음,
말인지 알겠어요. 네.
밀어서 얘는 따라오는 거야.
아, 따라오게.
음,
원래 슬개골이 그래. 슬개골이 먼저 빠지는 경우는 없어.
음,
음,
다양한 이유로 근육이 빠지는 거야. 근육이 정렬이 틀어지는 거야. 그럼 슬개골은 그냥 따라가는 결과야, 슬개골은.
음.
뼈가 휘었으니까 휘어진 방향으로 뼈가 자라니까 근육이 휘어지게 되면서 이게 빠지는 거고,
네.
음,
또는 막 정강이 뼈가 휘어지면서 근육이 휘니까 얘가 따라가는 거고. 슬개골 탈구는 그래서 우리나라에 되게 잘못 알려진 게,
음,
아,
그러니까 사실은 매트가 상관없지 뭐. 매트를 안 깔아서 이렇게 된 건 아니잖아.
맞아.
그쵸. 걔는 애기 때부터 깔고 살았는데.
그러니까 어, 깔고 살았잖아. 그러니까 어차피
요렇게 선생님 삼십 초?
선천적인 거라.
예, 삼십. 근데 양쪽을 다, 그러니까 반대편, 아, 반대쪽은 반대로 해야겠죠. 이렇게 이 느낌으로 한번 해보세요.
이, 이, 그러니까 이쪽으로 하는 거지.
저처럼 구경해볼게요 이번에.
바깥쪽으로.
얘가 이렇게 쓰면 이런 이런 식으로.
어, 근데 봐봐. 이게 지금 뼈잖아요.
음.
그럼 요, 요거는 뒤쪽 뼈.
음.
그러니까 뼈가 있을 때 요건 뒤쪽 뼈, 요건 앞쪽 뼈.
음.
근데 지금 우리가 원하는 건 앞쪽 뼈.
음.
아니, 앞쪽 근육.
음.
해보세요, 앞쪽 근육. 그럼 그거는 뒤쪽 근육. 이거는 햄스트링이라 그래요.
음. 음.
그럼 이거는 사실 슬개골 탈구와는 큰 상관이 없고 슬개골 탈구랑 반대되는 무릎을 굽히는 기능을 하니까 이 느낌으로 오셨어야 돼요.
음. 음.
이 느낌으로.
음.
이렇게.
음.
왜냐면 아까 얘기했잖아요. 이게 안쪽으로 빠지는 거니까.
아, 이렇게 밖으로.
어, 이렇게 밖으로인데 잘하고 있는지 제가 볼 테니까 해보세요. 음, 괜찮아. 계속 하자, 계속. 어, 어, 지금, 지금 이렇게 싫어했지?
음.
이렇게 싫어했으니까 우리가 봐봐. 그러니까, 그러니까 매너.
음.
미안, 미안해, 미안해.
음. 음.
아유, 짝비 미안해. 무시해서 미안해, 미안해.
음.
그러니까 이거 할 때만 다 손으로 먹을 거 사료를 손으로 주면서 하시고 강도를 조절할게요.
음.
무슨 말이냐면 아까 실례할게요.
음.
아까처럼 이렇게 하지 말고 이 느낌으로.
음. 음. 음.
어, 나나 괜찮아? 그럼 이 느낌으로. 어, 괜찮아? 그럼 이 느낌으로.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음.
점진적으로 할게요. 나나한테 우리가 매너를 좀 지켜야 돼요.
음.
이게 매너예요. 이게 봐봐, 다리를 들죠?
네, 네,
음.
저는 이, 이걸 원해. 다리를 이렇게 할 때 들죠?
네.
그러면 근육의 방향을 우리가 좀 옮긴 거고 거기에 나나가 반응을 해주는 거고
아,
음.
오히려 이런 거는 지금 만약에 열, 지금 어리니까 아직은 추가적으로 근육이 더 뼈가 더 성장하는 시기니까 이 재활을 저는 아주 강조하는 거예요.
네네.
음.
손으로 이걸 하루에 뭐 두세 번, 삼십 초씩 하루에 두세 번 아침 저녁으로 하겠다.
음.
이 반대쪽으로.
음.
근데 보호자분 생각에는 이걸 이렇게 밖으로 밀면 뭔가 잘못될 것 같은데 아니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지금 사람으로 따지면 어떻게 하고 있는 거냐면 허벅지를, 왜냐면 얘가 이쪽으로 가야 되니까 여기를 잡고.
음. 음. 이렇게. 음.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음. 요쪽도 그럼 선생님 여기는 여기는 요렇게.
아, 이쪽은 또 안에서 밖으로 오고 한번 해보세요. 어유, 잘하신다. 아, 근데 봐봐. 여기, 여기 뒤쪽은 상관이 없어. 그러니까 이게 뼈고 여기는 뒤에 햄스트링, 여기 앞쪽만 대퇴사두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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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옳지. 그러니까 아, 봐봐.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뒤를 잡은 거예요.
음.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음.
여기 보시면 손으로 보시면 여기 뼈가 있어요. 뼈가.
네네.
뼈 보이십니까?
음. 음.
뼈의 뒤에도 근육이 있고요.
음.
뼈의 앞에도 근육이 있는데 뼈의 앞에 있는 근육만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음, 음, 음.
음.
왜냐면 뒤에 있는 근육은 슬개골탈구랑은 상관이 없어요. 반대되는 기능이에요, 슬개골탈구.
음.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해봐봐. 여기도 제가 한번 따라올게요.
요렇게?
오케이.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손으로 빼주고, 그렇죠. 지금도 쳐다봤지? 그러니까 살짝 살짝 쳐다보는 게 맞아, 원래.
음.
왜냐면 살짝 살짝 쳐다봤다는 게 자극이 되는 건데 아까처럼 물진 않잖아요.
아. 음. 음.
이 정도 반응이 딱 좋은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물지는 않는데 쳐다는 보는.
아,
근데 이거를 더 매너 있게 한다는 거는 이렇게 점진적으로.
음.
그러니까 강도나 이런 거를 아이가 참아줄 정도로.
음.
어, 어, 그럼
어, 어,
음.
여기서
야, 어, 야, 야.
아.
그러니까 이거 할 때만 먹을 걸 주면서 그냥 이런 느낌? 그 다음에 어떻게든 무릎을 펴는 게 좋아요.
아. 그러게. 어.
원래 대퇴사두근이 하는 역할이 무릎을 펴는 역할이고
네.
음.
아,
이게 무릎을 자꾸 이렇게 펴야 돼요, 펴야 돼.
음.
그래서 두 개까지 이렇게 하면 좋아요. 무릎을 자꾸 이렇게 편다.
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아이들이 걸을 때 이렇게 걸으니까
음, 음, 네네.
음.
백사십 도로.
음.
근데 사람은 백, 이렇게 거의 백팔십 도로 걷잖아요.
음.
이게 약간 이렇게 무릎을 펴는 느낌?
음.
음,
이런 느낌으로 해서 하면 무릎을 좀 피면서 자꾸 바깥쪽으로 돌려주는 이런 재활.
음. 음. 아.
그러니까 여기에 만져보세요. 이, 이 느낌, 아, 힘 빼보죠. 완전 힘 빼세요.
음.
아니, 이, 이, 이게 나아요. 네.
힘 빼시고, 오케이.
음, 음, 음,
이 느낌. 얘를 약간 바깥쪽으로 자꾸 미는. 어차피 안쪽으로 빠지니까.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지금부터 이거를 평생 하자는 게 아니잖아요.
음,
아이가 성장 마칠 때까지만 현재 슬개골 탈구가 이 기인데 삼 기로 악화되는 걸 막고 싶다.
음, 음,
그러면 매트는 글쎄요, 저는 도움이 거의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과학적으로 증명된 건 당연히 없고, 어, 왜냐면 타고난 뼈대로 진행되는 건데, 근데 오히려 이걸 막아줄 수 있는 건 근육이 어떻게 강화되고 안정화되냐인데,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강화하는 거랑 무릎을 펴주는 거랑 뭐 앉았다 일어났다를 오히려 한다든가 이런 거가 오히려 현재 상태에서는 이기니까, 이 상태로 어떻게든 얘가 이렇게 bulk up이 돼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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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가 빵빵해져야 되잖아요.
네네네. 그쵸.
그래서 얘를 마치 보호대를 찬 것처럼 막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그럼 인터넷에 있는 것처럼 미끄러지는 거 한 번을 조심하는 게 아니고 얘를 어떻게 하면 더 bulk up을 시키냐. 근데 그것도 과하면 안 되니까 논문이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쵸.
과학적인 거. 하루에 뭐 세 번에서 다섯 번에 앉았다 일어났다 한다든가, 하루에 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의 근력 운동을 한다든가, 십오 분 이상은 하지 말고 그 정도.
네네. 네네. 네. 네네. 네.